수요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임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여러분 마음속에 한 가지 소원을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것만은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좌우 옆 사람과 다시 한번 인사하실까요? 하나님께서 꼭 이루어 주십니다. 다시 한번 우리 인사합시다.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과거 대학 시절에 제가 여러 가지 아르바이트를 했었습니다. 아파트 공사 현장에 가가지고 그 대형 베란다 창문을 압축기를 딱 꽂아가지고 그 엘리베이터 없이 계단으로 올랐던 기억도 있고요. 그 중에 가장 몸이 편하고 돈을 많이 벌었던 아르바이트가 아이들 중국어 과외를 하는 아르바이트였어요. 제가 중어중문학과를 나왔기 때문에 부모님이 욕심이 좀 있으셨던가 이 국영수까지 또 맡기시더라고요. 20년 전에 1인당 2, 30만 원 정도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정말 좋은 조건이었고 대우를 좀 잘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좋은 조건인 과외도 힘든 것이 하나 있었는데 늘 마음이 피곤했던 거예요. 제가 가르쳤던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아니었습니다. 항상 반에서 밑바닥을 치던 아이들. 그래서 부모님께서 학원 보내도 안 되니까 과외에 이제 한 줄기 희망을 보시고 저에게 맡겼던 것 같아요. 그런데 부모님들은 이 과외를 시키면 아이들의 성적이 오를 것이라고 기대를 하죠. 자신의 아이들이 어떤 상태인지 잘 파악하지 못하는 부모님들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공부 못하는 아이들이 이 공부 못하는 이유는 아이들 스스로가 공부 안 하기로 작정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하지 못합니다. 이런 아이들은 부모가 억지로 공부를 시킨다고 해도 결코 성적이 오르지 않는다는 것이죠. 엊그제 이 아이가 저녁밥을 먹고 이 숙제하러 간다고 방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스스로 참 그렇게 한다는 게 대견해서 제가 몰래 방문을 열어봤어요. 이 뒤에서 보니까 열심히 연필을 막 돌리고 있더라고요. 칭찬해 주려고 살금살금 가서 딱 보니까 휴대폰을 딱 보고 펜을 이렇게 딱 들고 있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우리가 말하는 일타 강사가 와도 그런 아이들이 성적이 오를까요? 오르지 않습니다. 이처럼 공부 안 하려고 마음먹은 아이들을 참 가르치는 것은 쉽지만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부 안 하기로 마음먹은 아이들이 남들처럼 매일 학교를 가지만 공부하려고 가는 것은 아니죠. 제 고등학교 시절에는 이 책상에 책을 한쪽에 쭉 쌓아두고 선생님의 이 시선을 피하면서 잠을 청하였던, 그래서 아침에 주무시면 점심에 밥 먹을 때 또 이제 일어나시는 그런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좀 뜨끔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 아이들의 입장에서 그냥 모두 학교에 친구들이 갔기 때문에 자신도 이제 어쩔 수 없이 가는 친구들도 있겠지요. 학교에 이제 공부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 친구 만나러 가는 것입니다. 또 친구들과 놀기 위해서 학교를 가지요. 학교에 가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냐면 또 이제 부모님의 잔소리를 피하기 위해서 학교를 갑니다.
청소년이 합법적으로 시간을 죽일 수 있는 최적의 장소가 바로 이 학교라는 곳인데, 이처럼 배우려는 의지가 없으면 아무리 학교를 10년 이상 다닐지라도 사실 배우는 것이 없이 비어있는 머리로 그 학교를 졸업하게 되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로서 가장 힘든 교인들이 어떤 교인들이냐면 교회는 열심히 나오는데 믿지 않기로 결심한 교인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예배는 참석하지만 스스로 은혜 받지 않으려고 결심한 사람 같습니다. 이 부산에서 부목사 시절에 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보았어요. 그런데 가장 설교하면서 그분들과 이제 말씀을 나누면서 이 사람들을 바라보고 있으면 표정을 보면 좀 알 것 같아요. 은혜 받으려고 이곳에 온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그래, 부목사야, 담임 목사도 아닌데 강단에 올라섰구나, 어디에 어떻게 하는지 보자, 어떤 말씀을 또 이야기하는지 보자, 그런 마음으로 앉아있는 사람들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또 사람들과 어울리는 게 좋아서 교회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부모님 또 일가 친척의 강요 아닌 강요로 어쩔 수 없이 교회에 나오는 분들도 있습니다. 목사로서 그런 교인들을 보면 참 답답한 마음이 들지요. 제 생각에는 목사인 저도 그렇게 답답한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얼마나 답답하실까, 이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일 마치고 또 주말에 이렇게 쉬어야 되는 시간에 시간을 할애해서 힘들게 교회까지 왔으면 은혜 받아야지, 은혜 받지 못했다고 시험거리만 들고 가는 사람들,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예배에 왔으면, 예배의 자리에 이곳에 오셨으면 무조건 은혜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또 교회 왔으면 무조건 우리 주님 만나는 시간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은혜 받고 무조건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 당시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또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지요. 하지만 결코 예수님께 배우려 하지 않고 또 예수님을 믿지 않으려고 결심하고 작심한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 같은 이 종교 지도자들이었지요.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려고 찾아갔지만 이 찾아가는 목적이 예수님께 어떤 것도 배우려 하지 않았고 또 예수님의 이 표적과 또 기적을 보아서 늘 놀라긴 했지만 정작 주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지 않기로 결심하고 찾아왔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두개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기독교의 가장 핵심 사상인 부활에 대한 질문으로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하지만 정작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또 가르침을 듣고 깨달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은 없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지 않기로 작정하고 찾아왔기 때문이죠. 결국 예수님은 그들에게 중요한 말씀을 전했지만 그들은 듣지 못하고 또 믿지 못합니다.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또 부활주일을 우리가 준비하면서 오늘 저는 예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 깊이 들려지고 또 그 들려지는 말씀이 믿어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난주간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활이 없다면 고난주간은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이 부활이라는 것은 기독교의 가장 큰 핵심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부활이 없으면 우리의 신앙도 쓸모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고린도전서 15장 13절로 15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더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그 현장을 또 여러분의 입술로 증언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부활의 사건을 오늘날 이 세상 사람들도 믿지 못합니다. 대부분의 불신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정하죠. 내 죄를 인정하지 못하니까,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지 못하니까 내 죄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또한 믿지 못한다는 거예요. 심지어 일부 교회에 출석하는 교인들조차 부활을 믿지 못하는 교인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활을 부정하고 나서는 성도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성도는 마땅히 부활의 주님을 믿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세워질 수 있기를, 견고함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시 사두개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을 했죠. 그런데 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은 이 부류였어요. 스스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 신자라고 말하면서 부활을 믿지 않았던 이유는 세상적인 부와 권력을 누렸던 그런 계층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사두개인들은 당시 종교적으로 이 최고의 지위를 누렸던 사람들인데 사회적으로 상류계층에 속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 당시 이스라엘 상황이 어땠냐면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로마 이 황제를 숭배해야 되는 로마 통치 사상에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두개인들은 제사장의 후예임에도 불구하고 로마의 통치를 인정하면서 로마의 우호적인 이런 정책을 펼쳤던 사람들이에요. 이 마치 일제시대의 교회 지도자 중에서 일부가 이 일본의 통치를 정당화하면서 일본으로부터 이 부와 권력을 누렸던 것과 같은 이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사두개인들은 혈통적으로는 제사장의 후손들이었지만 성경을 모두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성경 중에서도 모세가 기록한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이 하나님 말씀 모세 오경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했어요. 다른 성경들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자신의 편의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별하고 구별해서 자신의 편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별적으로 믿었던 사람들이었어요. 아무리 세상이 시끄러워도 사두개인들은 이 살아가고 있는 그 세상이 편하고 또 근심 없는 곳이었기 때문에 어떤 느낌이냐면 세상의 부와 명예를 누리다 보니까 천국은 나에게 필요 없어 라는 마음이 사두개인들 마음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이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세상이 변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에요. 왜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던 그 모든 것들을 놓아야 되니까요. 자신들이 누리고 있던 세상과 전혀 다른 세상이 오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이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천국이 오는 것도 사실 좋지만 않았어요. 부활도 믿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부활이란 새로운 세상이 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도 않고 부활에 대해서 관심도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 이유는 세상에서 누리는 것들이 너무나도 좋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그러죠. 내가 이 세상에서 누리고 있는 것 굳이 예수님이 오셔야 될까? 나 지금도 행복한데. 이런 마음들이 우리 마음속 한구석에 여전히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자신들이 믿는 모세 오경에는 부활의 내용이 없다고 믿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허구라고 생각했고 또 자신들의 이 종교 지식으로 부활의 허구를 증명하기 위해서 신명기 25장의 내용을 가지고 예수님을 공격을 했어요. 신명기 25장은 당시 고대 이스라엘을 배경으로 주님께서 주신 명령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었어요. 결혼한 형이 만약 자녀 없이 죽으면 그 형수와 동생이 결혼해서 장자의 대를 잇도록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었는데 오늘날의 윤리관으로 봤을 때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죠. 하지만 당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이 족속을 보존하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했던 규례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는 더 이상 이 명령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을 공격하면서 자신의 정당성을 세우기 위해서 성경 일부분의 내용만을 가지고 예수님을 공격했다는 거예요. 사두개인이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예수님, 일곱 형제가 있는데 한 여자가 장남에게 시집갑니다. 그런데 장남이 죽고 둘째 아들에게 시집을 갔는데 둘째 아들도 죽었어요. 이렇게 7명 모두와 이 여자가 결혼한 후에 모두가 죽으면 부활할 때 이 여자는 누구의 아내입니까? 이런 질문을 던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의 아내일까요? 첫째일까요? 아니면 마지막에 결혼했던 그 사람일까요?
사두개인들의 이 질문의 의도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조롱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었어요. 그 상황은 보기에는 논리적이고 또 이 논리적이었지만 이 상황을 보면은 냉랭하고 또 그 질문 자체가 거칠었고 자기중심적이고 불신앙적인 이런 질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두개인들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참 뜻을 버리고 오직 자기만의 논리와 또 정당성을 위해서 성경 일부만을 가지고 짜집기해서 예수님을 공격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처럼 일부 사람들은 성경을 가지고 자신들의 논리를 변호하는 데 사용하고 또 인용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또 심지어 자신의 생각을 위해서 또 성경의 말씀을 변형하기도 합니다. 이들은 성경보다 자신의 논리를 더 신뢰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자신의 생각이 하나님보다 더 믿을 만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뜻을 드러내고자 하는 사람, 마치 부활을 믿지 않기 위해서 성경을 인용하고 있는 사두개인 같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볼 때 내가 듣기 편한 말씀만 보고 또 이해할 수 있는 부분만 믿는 것이 성경을 온전히 믿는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신명기 28장에 보면 이 순종했을 때 받는 복이 있고 그 후반절에 보시면 불순종했을 때 받는 저주들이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읽을 때는 순종해서 받는 복만 읽고 저주할 때 이 불순종으로 인해서 받는 저주장은 읽지 않는 우리의 모습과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해했던 이해하지 못했던 그것이 중요한 사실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믿으면 진짜고 내가 믿기지 않으면 가짜다, 이런 것이 아니라 성경은 오직 변하지 않고 성취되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임을 여러분 다시 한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가감없이 나에게 이루어지는 축복의 말씀임을 다시 한번 고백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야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사두개인들을 향해서 책망하시는데 그들이 부활을 믿지 못하는 것은 성경을 모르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더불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기 때문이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본문 24절로 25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아멘.
이 사두개인들은 스스로 모세의 오경에 탁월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모세의 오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도 모른다고 지적을 했죠. 창세기의 하나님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서 인간을 만드셨다, 이렇게 창세기에 기록하고 있고, 이어서 출애굽기에서는 애굽에서 종생활하면서 고통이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통해서 광야 이 40년의 그 독한 세월, 또 이 고난의 세월 가운데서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만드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성경을 읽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또 성경을 왜 그렇게 많이 읽으시고 또 우리 주보에 몇 장 읽었다고 다 기록되잖아요. 왜 이렇게 성경을 읽으십니까? 무슨 이유가 있어서 여러분들은 그렇게 성경을 많이 읽으십니까? 여러분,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능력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떠신 분이시며 또 하나님의 그 어떠한 능력들을 우리가 깨달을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아, 하나님은 이러신 분이시구나. 하나님은 내가 연약할 때 나의 힘이 되어주시고 내가 부족할 때 나를 채워주시고 내가 병들 때 나를 치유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구나. 그 전능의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오늘 또 우리는 예배의 자리에 나온 줄 믿습니다. 당시 사두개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안다 또 믿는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이 믿고 싶어하는 일부분의 하나님 모습만을 상상하면서 성경을 읽었고 하나님을 생각했었습니다. 마치 이 창조의 하나님을 믿었지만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을 믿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는 하나님을 믿었지만 죄에서 나를 구원해내시는 그 하나님은 믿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른다고 책망했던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성경이 무엇이며 또 하나님께서 누구인지를 기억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사두개인처럼 될 때도 있겠죠. 우리는 날마다 입으로는 고백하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시며 또 치료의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어떤 상황에서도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조금만 어려운 일이 생기면 우리는 방금 전에 고백했지만 하나님께 불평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해결해 줄 수 없을 거야. 우리 마음속에 이런 이 전의 고백과 다른 모습을 보이면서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은 내 문제에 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하나님, 또 내 문제는 반드시 내가 헤쳐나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행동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조금만 어려움과 고통이 찾아오면 방금까지 알았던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보다 하나님이 더 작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이 문제가 더 크게 보이는 우리의 현실을 우리가 때로는 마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하나님을, 하나님께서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어떤 그 모든 것도 불가능이 없으시고 모든 것을 이루시고 성취하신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며칠 전에 암으로 투병하는 집사님이 계셨어요. 우리가 또 금요 기도회 때 간절히 기도했던 그 집사님께서 이 하나님을 붙들었더니 깨끗함을 입었다는 소식을 얼마 전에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붙들었더니, 능력의 하나님, 치료의 하나님을 붙들었더니 하나님께서 깨끗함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이처럼 붙들고 믿고 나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문제되지 않는 기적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 참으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생각한 것 그 이상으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사실 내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도 못하실 것이라고 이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내가 하나님보다 더 잘할 수 있다라는 우리의 마음에 교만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결코 하나님이라는 그 놀라우신 분을, 능력의 하나님을 우리의 논리와 경험으로 제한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치 내가 본 적이 없다고, 내가 나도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도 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무소불위 또 전지전능하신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자녀가 우리입니다. 그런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명령하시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의 삶이 변할 수밖에 없겠죠. 우리의 염려가 사라지게 되고 우리의 근심이 사라지게 되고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사라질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능히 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 사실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염려할 것이 없다는 것, 오직 능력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본문 26절과 27절을 통해서 예수님은 사두개인들에게 모세 오경에 나오는 이야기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죽은 자가 살아난 것을 말할진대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하나님이로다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이 출애굽기 3장에 나오는 내용으로 아브라함과 이삭 그리고 야곱이 과거에는 모두 다 죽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만 그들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과거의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때가 좋았지, 나의 충성된 종들아, 그때만 임한 하나님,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몸이 비록 수천 년 전에 죽었지만 그들의 영혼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있음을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지금도 그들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사두개인들이 믿는 모세 오경에도 분명하게 부활의 증거가 남아있음을 예수님께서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우리는 부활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죠. 단지 성경 말씀에 있는 것을 통해서 상상하고 그것을 소망할 뿐입니다. 우리의 지식과 경험으로 보거나 경험한 적이 없기 때문에 단지 소망할 뿐이에요. 제가 과거에 중국에 살았었을 때 백두산을 두 번 가봤어요. 우리나라에선 백두산이라고 부르는데 중국에선 장백산이라고 부릅니다. 북한이 절반, 중국이 절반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여름 백두산과 겨울 백두산을 보았습니다. 이 백두산을 여러분들도 이 방송에서 많이 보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 보았고 또 보고 또 들었지만 정작 백두산에 안 올라가 보셨으니까 그 장관을 여러분은 이해 못 하셨겠죠. 근데 제가 이 백두산 정상에 올라가서 천지를 바라보니까 정말 감탄사밖에 나오지 않더라고요. 와 라고 하면서, 여러분 이처럼 아무리 듣고 상상해도 직접 보고 경험하지 못한다면 그 상상은 현실과 비교되지 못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부활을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부활의 모습들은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분명 부활의 모습은 지금과는 다릅니다. 우리는 마치 천사와 같은 모습이 될 것이며 또 지금과 다른 천국에서 부활 이후의 삶을 맞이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성경에서 약속하는 부활의 신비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부활을 믿습니다. 그것은 우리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은 결코 불가능하신 일이 없기 때문에 우리 죽음 이후의 부활도 우리에게 친히 약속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닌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나의 하나님 또 산자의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도 경험하시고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하여 이 세상 흑암의 권세들을 모두 이기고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며칠 뒤 주일이 되면 부활절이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듯이 우리도 언젠가는 부활할 것입니다. 주님이 영광 중에 오실 때 주님을 믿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땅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그날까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나아가며 비록 이 땅의 어둠과 또 흑암의 세력이 고난이 가득할지라도 부활의 소망 가운데 우리 주님 붙들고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복된 인생 되시기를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이 나에게 능력이 되어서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이겨내며 나의 모든 문제들을 주님께 내어놓고 나올 때 하나님 능력이 하나님께서 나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그 하나님을 끝까지 믿으며 또 부활의 기쁨을 맛보는 자 되게 해달라고 함께 주님의 이름을 두 번 간절히 부르시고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주여!